국가별로 보유하고 있는 씨아이더블유에스를 한번 보시죠. 알피엠은 분당 발사수로 표시합니다. 씨아이더블유에스는 최후의 보루라고 불리는데요. 참고로 대한민국 해군은 단거리 미사일 한 종류와 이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각각 한 종류 도합 세 가지 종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씨아이더블유에스는 접근하는 적의 미사일을 레이더로 탐지하고 자동으로 추적하여 요격도 가능합니다. 해상 전투에서 함선을 방어하는 핵심 방어 시스템입니다. 씨아이더블유에스가 함선이나 항공모함을 지켜내지 못하면 해군은 점령당한 꼴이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씨아이더블유에스의 개발은 국가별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